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BNK 썸 대 신한은행 경기 있거든요. 일단 지금 BNK도 그렇고 신한은행도 그렇고 지금 점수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점수가 지금 괜찮게 나고 있어요. BNK도 그렇고 신한은행도 그렇고. 특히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김단비 선수가 이제 결혼을 발표한 이후로 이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오버를 가져갑니다. 오버. 기준점 134.5점. 오버를 가져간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파더보른 대 퀼른 경기 있거든요. 글쎄요, 파더보른. 글쎄, 올 시즌 지금 강등권인데, 강등권을 탈출을 하기 위한 글쎄요, 마지막 뭐 힘을 지금 쓰고 있는데, 글쎄 지금 역부족으로 좀 보이거든요. 퀼른한테. 지금 퀼른이 공수의 조화가 좋다 보니까는 파더보른이 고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래서 퀼른 승을 잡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타르 대 즈볼레. 글쎄요, 지금 뭐 서로 뭐 강등권인데요. 지금 뭐 상태가 뭐 별로 안 좋은데, 일단은 시타르가 홈에서는 괜찮거든요. 홈에서는 좀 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시타르 승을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발렌시아. 현재 지금 알라베스도 안 좋고 지금 발렌시아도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거든요. 단통무, 무승부 가져갑니다. 그래서 조합을 이렇게 끝납니다. 1조합으로서, 잠깐만 잘못 썼어요. BNK 오버입니다. 오버. BNK 오버. 기준점 134.5점입니다. 오버 가져갑니다. BNK 오버. 그리고 파더볼은 패. 즉 퀼른 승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3.4배 나옵니다. 이거를 5,000원 가져갑니다. 5,000원. 그리고 2조합으로서 파더볼은 패. 즉 퀼른 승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시타르 승, 그리고 알라베스 무 하면 12.8배 나옵니다. 이거를 1,000원 벳 할 예정입니다. 금액은 뭐 각자 알아서 하세요. 금액은 뭐 각자 경제적 사정에 따라서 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제 기준으로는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뭐 오늘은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